자, 십 번 해볼게. 어, 에프엑스가 절대값 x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어. 어, F, y는 에프케이로 둘러싸인 두 부분의 넓이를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이 y는 에프케이 그 다음에 요렇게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를 에스 원, 여기를 에스 투라고 했지. 근데 문제가 에스 원은 이 에스 투랑 같대. 그 얘기는 이로 나눠주면 이분의 에스 원은 에스 투랑 같은 거지. 이렇게. 그럼 기본적으로 뭘 할 수 있냐면 이 부분의 넓이하고 이 부분의 넓이가 같아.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 K까지 정적분은 영이지. 그걸 풀 거야. integral 영부터 K까지의 에프엑스와 y는 에프케이로 둘러싸인, 아니, 정적분은 얼마? 영 이렇게 되겠지. 맞지? 이걸 풀면 돼. 그럼 대신에 에프엑스를 계산할 때는 구간을 좀 나눠주면 되지. 영부터 일까지, 일부터 K까지. 얼마? 영. 그럼 영부터 일까지는 요 에프엑스를 갖다 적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라고 갖다 적으면 되고, 에프케이는 뭘로도 상관없지 그냥. 어. 에프케이는 지금 어, 절대값 k제곱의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냥 이걸 넣어도 되고, k가 어차피 일보다 크지. 지금 현재 k가 일보다 크니까 얘는 양수니까 절대값 그냥 없어서 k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봐도 되고, 그래서 여기에 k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일부터 k까지는 요거 함수니까 x의 제곱 마이너스 일 갖다 놓고 k제곱 마이너스 일 갖다 놓으면 되지. 그리고 적분해. 앞쪽 거 계산하면 이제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어, 플러스 이엑스의 마이너스 k제곱의 x 이렇게 되겠지. 이건 한, 한 건 묶을까? 어, 마이너스 x의 제곱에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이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이의 x 이렇게 하면 되지.
일부터 영까지 계산하시고 얘는 x의 제곱에 마이너스 k제곱에 어, 일은 없어져. 그래서 플러스 삼분의 일의 x의 세제곱 마이너스 k제곱의 x k부터 일까지 계산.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k제곱 더하기 이가 될 거고 영 넣으면 영이니까 됐고 플러스 여기는 삼분의 일의 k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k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플러스 k제곱 되겠지. 이렇게. 아, 정리를 좀 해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k의 세제곱 얘랑 얘랑은 지워지네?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돼서 는 영이 된다고. 따라서 k 세제곱은 얼마? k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야? 아, 여기 이가 있구나. 숫자 이. 그러니까 얘가 플러스 삼분의 사가 되겠네. 어, 그래서 k 세제곱은 삼분의 이, 이가 되지. 이. 이렇게. 따라서 문제에서 구하는 건 에프케이니까 에프케이는 뭐야? k제곱값을 알아야 돼. k제곱은 양변에 삼분의 이 제곱을 해주면 되니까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이의 삼분의 이 제곱 마이너스 일이라고 이렇게 구하면 되겠지?